아동 학대가 큰 사회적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주변에서도 자주 발생하는데 학대받은 아동을 돌보기 위한 시설과 인력은 턱없이 부족합니다. 이웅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사월 동해시의 한 가정에서 생후 사 개월 된 여자아이가 폭행을 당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아이는 머리와 눈에 심한 상처를 입어 병원 치료까지 받았는데 가해자는 다름 아닌 친아버지였습니다. 경찰 수사 결과 가정 불화로 불만이 쌓인 아버지가 자신의 딸에게 화풀이로 폭행을 했던 것으로 드러나 구속됐습니다.
어느 부모가 자기가 맞았다는 소리를 들으면 가만히 있겠어요. 계속 의심은 갖는데 이 사람은 자꾸 자기가 실수였다 그러고.
강원도 내 아동학대 신고는 매년 사백여 건 발생하고 있고 올 상반기에만 삼백십팔 건이 신고됐습니다. 아동학대가 급속히 늘고 있지만 도내에서 학대받은 아동을 지원하기 위한 인프라는 열악하기만 합니다. 학대받은 아동의 상담과 치료를 돕는 보호 전문기관은 춘천과 원주, 강릉 등 세 곳에 전담 인력은 삼십여 명뿐입니다. 또 피해 아동을 분리 보호할 수 있는 시설은 열네 곳이 운영되고 있지만 한 곳당 수용 규모는 일곱 명에 불과합니다.
아동학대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거기에 적절한 또 전문 인력의 충원이 절실한 부분인데요. 음. 그 부분은 아직까지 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그런 좀 안타까운 실정입니다.
다음 달 이십구일부터 아동학대 특례법이 시행되지만 가해자의 처벌 강화에만 치중돼 있고 피해 아동들을 보호 관리하기 위한 인력과 예산 등은 뒷전으로 밀려나 있습니다. MBC 뉴스 이웅입니다.